저랑 제일 절친인 학교 선배이자 연예인 매니저 맞나요? 연예인 매니저 우리 어미도 씨를 만나러 제가 잠깐 또 취재를 하기 위해 제 인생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 나는 방송을 도대체 언제 할 수 있을까? <laughs> 이런 생각으로 점심시간에 형을 보러 왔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오늘
동영이 학교 형 그냥.
아, 예, 안녕하세요. 저 동영이 학교 아는 형이고요. 얘기 안 하고 그냥 만나자마자 갑자기 카메라 이렇게 하나요? 강동 송파분이 강남에 또 어쩐 일로 나오셨어요?
아, 지금 피부 오늘 촬영이 있어가지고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게 지금 커피가 나왔어요. 네, 죄송합니다. 네. 저희 점심입니다. 라떼까지. 제가 원래 점심 먹자 했는데 뭐 자기 짜장면 먹었다고 카페에서 뭐 밥 먹으면
잠시만 전화 여보세요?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점심 맛있게 먹겠습니다. 베이글.
그러니까 일단은 그거를 하고 나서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적인 얘기는 뭐 카메라에 담지 못하기 때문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왜 벌써 끊어요?
뭐 할 얘기 있어요? 2022년에 동영이 형으로서 한마디 해주세요. 매니저 입장에서.
목표를 정해놓고 자기를 열심히 하다 보면 이제 글로 간다.
아.
네.
<laughs> 갈게요. 연락할게. 여러분, 저는 내성 발톱입니다. 그래서 아침 저녁마다 이렇게 바르고 있어요. 내성 발톱 있으신 분들이 발톱 무좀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얘는 발톱 무좀보다는 좀 더 뭔가 보습 그런 효과에 좀 더 가까운 약이라고 합니다. 제가 엄지발가락이 내성 발톱이 심해서 내성 발톱 교정기를 끼고 있습니다. 내성 발톱으로 고민이신 분들은 참지 마시고 빨리 병원이나 내성 발톱 관리하시는 샵으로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랜만에 또 친구를 만나러 가야 돼서 씻으려고 합니다. 수염. 근데 여기 갑자기 뭐가 났냐? <laughs> 수염에 대해서도 엄청나게 많은 분들께서 좀 잘랐으면 좋겠다, 뭐 바스코를 닮았다 하시는데 제가 평소에는 사실 작업할 때 그렇게 외모에 신경을 쓰는 타입이 아니다 보니까 저는 평소에 잘 안 자른다는 점. 한번 수염을 미는 과정도 찍어보려고 합니다. 씻는 것까지 한번. 씻는 거? 아 몰라, 일단 씻어.
I said it before and I'll say it again.
이걸로 바꿀게.
Life moves pretty fast. It's not about personality matrices and such. It's all about the spunk in your heart.
친구 규민을 만나러 갑니다. 8번 출구.
Shut your face. I came back for the music.
옛날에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렸던 동묘에서 산 코트입니다. 이렇게 오늘 코디를 해봤는데 예쁜 것 같아요. 오늘 제가 갈 곳은 신당에 있는 백송이라는 가게고요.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소고기집입니다. 여기 가게는 짝갈비살이 정말 유명하거든요. 정말 제가 강추합니다. 꼭 드셔보십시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여기야?
네.
안녕.
누구시죠?
저는 현재 서울에서 필라테스 강사를 하고 있는 한규미라고 합니다. <laughs>
어서오세요.
다 찍혔어? 찍고 있는 거야, 지금?
제 친구 규민이에요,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만났어요. 저는 한 끼도 안 먹었는데 지금 쟤는 점심을 많이 먹고 왔다 해서 좀 당황스럽습니다. 서대살 맛있고.
하이볼 먼저 한 잔 갈까요?
아, 하이볼 갈까요? 오케이, 산토리 하이볼 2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서대살, 짝갈비살 되게 좋아해요. 근데 서대살은 무조건 꼭 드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나중에 꼭 사이드로 된장술밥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서대살. 이게 뼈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게 2인분이야?
하이볼.
짠 한번 할까요?
짠.
어, 나 나오는 거야? 우와, 나 되게 예쁘게 나온다. <laughs>
이 친구가 되게 밝은 친구예요, 여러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남친구가 이런 거 알아요?
어떤 거요?
이런 당신의 모습, 리얼 진심인 모습들을 아시나?
당연하죠. <laughs> 모든 걸 포용해줘야 사랑 아닌가요?
그쵸. 규미야, 내가 뭐 먹고 왔니?
나 양갈비도 먹고 파스타도 먹고 <laughs> 커피도 먹고 스콘도 먹고 왔어.
너는 근데 뭐 이렇게 많이 먹었어? 나는 먹지도 못했잖아.
<laughs>
난 너랑 이거 먹는다고, 이거 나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 소리 좋다. 브레이크 타임은 따로 없는 거죠?
네. 너무 맛있겠는데?
맛있지? 고기는 다 구워주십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필라테스 잘 되고 있어요?
네. 아, 그럼요. 근데 요즘 정부 지침 때문에 3차까지 맞아야 나오실 수 있고요. 9시까지로 시간이 줄어가지고 저 요즘 손가락 빨고 있어요. 사실래요, 이거? <laughs>
서대살은 어디 부위예요?
부위는 부채살인데 고기 자르기 전 모양이 서대 물고기 닮아서 서대살.
네. 네. 아, 그럼 필라테스를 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한 5, 6년 전으로 거슬러 갈게요. <laughs> 갑니다.
네.
큐! 제가 원래 지상직을 했었잖아요.
그쵸.
겉만 조금 포장되어 있는 직업이지 굉장히 힘든 3D 직업이에요.
진짜로?
응.
그래서 안 한 거야?
네, 너무 힘들어가지고 몸이 구두 신고 1분만 걸어도 허리가 아작 아파서 필라테스랑 요가를 배웠죠. 근데 요가를 했는데 너무 건강해지는 거예요.
요가가?
저는 사실 요가 선생님이 하고 싶었어요. 근데 요가는 안 갔다 오시는 분들도 많지만 내가 좀 더 이렇게 커리어를 쌓기 위해서는 인도 어디로도 막 뭘 갔다 와야 되고 사실 그럴 돈도 없었고요. 요가는 이제 약간 저무는 그런 시기였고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laughs>
얘기하세요, 얘기하세요. 서대살을 꼭 드시고요. 그리고 이제 짝갈비살도 드세요. 근데 제가 오늘 이제 밥을 못 먹어가지고. 필라테스 그래서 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직업이라고 해서 사실 했어요.
본인 인플루언서 하고 싶으시잖아요.
아, 그럼요. 가능할까요? <laughs>
진짜 끼가 많은 친구예요, 여러분. 나중에 유튜브를 혹시 하게 된다면 도움 드릴 수 있는 거 도움 드리고.
네. 오.
규미 생일 때문에 보자고 했었는데 못 봤잖아요. 그래서 또
어? 설마 생일 선물 있나요? <gasps> 쓰레기 아니죠?
그러니까 규미의 선물.
<laughs> 잠깐만. 이거 선물 맞나요?
아 진짜.
어, 리얼이야?
<laughs> 편지, 난 또 편지 꼭 쓴 사람인데.
여러분, 동영이 로맨티스트예요.
잠깐 기다려. 여기
아, 진짜 웃겨.
마카롱 드시라고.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는 마카롱.
야.
네, 마카롱 진짜 오다 주운 거라서.
저 쓰레기인 줄 알았잖아요. <laughs> 근데 저는 사실 책을 선물해 주려고 했거든요. 이거 한번 들어보실래요?
책이요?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님들 왜?
반응 봐봐. 제가 서점에서 한 3, 40분 동안 혼자 엄청 고민을 했어요. 막 이것저것 보면서 아, 나 진짜 뭘 골라줘도 안 읽겠다 싶어서 그냥 왔습니다. 잘했죠?
나중에 한번 받도록 하고.
근데 안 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안 해주려고요.
사실 맞고.
<laughs>
짝갈비살입니다. 양념 가리구이 나왔고 된장술밥. 아까 먹던 서대살 남은 걸로 뼈를 넣었어요. 요거 한 번만 얘기해주세요. 마지막 끄기 전에 완전 헤비했을 때부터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오랜만에 본 거잖아 나를. 그러니까 어떻게 좀 달라졌는지.
사실 동영이가 등치도 있었고 <laughs> 머리가 이런 약간 깔끔한 이미지라기보다는 좀 약간 러프한 그 약간 외국인들 중에 막 되게 섹시한 아저씨들 있잖아요.
네. 아
근데 아저씨요.
돼지, 그러니까 아저씨, 아 섹시한 아저씨.
<laughs> 아저씨가 중요하거든.
오랜만에 또 규미의 생일과 저의 생일 때문에 만났기 때문에 얘기를 좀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카메라를 잠깐 꺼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Down, yeah. I've been feeling so down, yeah. Can you tell me why?
Can you tell me why I'm down?
오늘은 세영이와 가로수길에 돈가스를 먹으러 왔습니다.
Around.
믹스카츠 하나랑 상로스카츠 하나랑 카츠산도.
여기는 신기하게 식전빵이 먼저 나왔는데, 오, 놀랐어요. 저 이렇게 슬라이스가 돼서 핑거 느낌으로 나와.
세영이 스타일. 퍽퍽하네요. 카츠산도. 맛있네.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이게 뭐지? 후추? 이렇게 찍었어요. 맛있어.
이게 믹스고 색깔이 되게 특이합니다.
자, 요게 생로스가스.
아마도
이렇게 빨갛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결국 항정살 돈가스라고 합니다. 후추, 소금. 되게 독특하네. 여기 와사비도 좀 살짝 올리는 게 맛있을 것 같아.
돈가스 먹는 느낌보다는 고기 먹는 느낌 나게.
돈가스 느낌은 아니야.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사실 음식이 여러분들 조금 싱거워요. 요게 안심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안심 존맛탱이야.
두께 자체가 이렇게 두툼해가지고 고기 먹는 듯한 느낌. 근데 끝에 기름기가 좀 많아요.
인절미 탕수육 같습니다. 먹어볼게요. 안심하고 안심시키세요, 진짜. 근데 여기는 내가 느끼기엔 카츠산도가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카츠산도 먹으러 오면 괜찮을 것 같은.
완동했습니다. 완동.
아주 기름지고 아주 헤비한 돈가스가 드시고 싶으시다면 카스랩으로.
51,000원 결제해드릴게요.
지금 이제 세영이랑 또 이제 커피 한 잔 먹으러 가려고 카페에서 만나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저희가 스케줄에 왔는데 아까 돈가스가 조금 얹힌 것 같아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좀 희석하고 지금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좀 이따가 집에서 한번 브이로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케줄 어떻게 되세요?
오늘 스케줄 없는데요?
없으세요?
네네네, 여기까지예요.
저는 오늘 스케줄 오늘 밤 바라본 뭐 하는 거야? 오늘 밤 바라본 저 달이 너무 처량해.
저 달이 너무 처량해.
PPL 아니에요, 여러분들.
처음 먹어봐요.
처음 먹어보세요.
네.
저도요. 근데 이게 느낌이 있었잖아요. 뭔가 병 자체가 예쁘게 나와가지고 저희가 이걸 한번 먹어볼 건데, 아, 향이 조금 비율이 있어요, 여러분. 자, 보세요. 딱 이 정도.
아, ASMR 딱 살짝 들려드려야지.
딱 이 정도. 이게 안 돼요. ASMR.
입으로.
아, ASMR.
오케이, 좋아요.
요 비율. 더빙 한번 해드릴게요. 시작.
네. 자, 서울의 밤을 위해서 저희가 또 한잔 해보겠습니다. 오, 맛있네요.
그 소주에 깔라만시 탄, 깔라만시 맛이 너무 세니까 안주는 지금 뭘로 시킬지 지금 고민 중인데.
지금. Oh my God!
짜라짜짜짜.
Let's get it!
오늘의 안주.
오늘의 안주. 와.
짜라란.
나초 그란데, 치즈 스틱, 감자튀김. 이렇게 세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네, 준비됐습니다. 너무 맛있다. 먹지도 않고 뭘. 이거 어떤 컨텐츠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뭐 앞으로 뭘 하든 그냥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장발해도 혹시 되는지 다시.
보고 장발하면 아마 다 구독을 취소하지 않을까.
아, 어쩔 수 없이 짧은 머리로.
예, 해서 그냥 동영 씨 그 스타일대로, 예, 멋있는, 예.
네. 원래 네, 바버 스타일. 네, 알겠습니다. 서울의 밤을 즐기면서 여러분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서울의 밤. 아니.